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경기도 성남시에서는요, 함께 나누는 시원한 바람, 또 선풍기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성남시는 함께 나누는 시원한 바람 선풍기 지원 사업을 취약계층 삼백삼십 가구를 지원해 나섭니다. 선풍기를 사들여 칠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 사이에 대상 가구에 배달하기로 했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 차상위계층, 긴급 무한돌봄 대상자 등 선풍기가 없거나 고장이나 폭염에 노출된 가구를 지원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배달 기간 각동 사회복지담당 무한돌봄센터 사례관리사들이 대상 가구에 선풍기를 전달하면서 안부를 살피게 됩니다. 이번 선풍기는 지난해 성남시청에서 진행된 희망 나눔 캠페인 때 시민들이 기부한 경기사회 복지 공동모금기금 일억 천만 원을 활용해 마련됐습니다. 성남시 사회복지협회는 물품 선정과 구매를 맡았고 또 희망 나눔 캠페인으로 모은 모금액 전액을 성남시 복지사각지대 바로 저소득 가정을 위해 쓰고 있습니다. 성남시에서부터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